안녕하세요. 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부동산 알일일사 윤지해 리서치 랩장입니다. 어, 저희가 그 매주 주간 핫이슈를 다루고 있는데, 지난주 기준으로 정부에서 새로운 대책이 나왔습니다. 어, 금융과 관련된 규제 정책 중심이었고요. 어, 이른바 이제 육이칠 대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실제 적용은 유월 이십팔일부터 되기 때문에 여기와 관련해서 지금 시장의 혼선이 상당하다라는 내용들인데, 실제 저희가 이제 당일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언론과 이제 협의를 해서 그 각각 서울 혹은 경기 인천에서의 가격 구간별로 데이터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다루기 전에 일단 대책 내용들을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 어, 유월 이십팔일, 지난주죠. 어, 지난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유월 이십팔일부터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을 때의 최대 한도, 이른바 이제 캡을 씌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억 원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삼십억 원짜리를 사도 육억 원, 십억 원짜리를 사도 최대 한도는 육억 원이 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준에서 일단 뭐 어떻게 보면 전향적인 굉장히 큰 규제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권 쪽에서의 총량 대출, 원래 이게 십이월 말에 갈수록 총량에 대한 제한들을 하는데, 이것도 이제 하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십 퍼센트 정도 감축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일 주택자 중에서 이제 매각을 기준으로 하지 않거나 혹은 이 주택 이상자가 되면 대출은 제로가 됩니다. 예, 더 이상 대출을 해주지 않겠다, 다주택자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생활안정자금이라는 걸 보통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이 가지고 있는 주택자산을 활용해서 유동성을 좀 활용해서 생활자금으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금융권에서 한 이억 원까지 됐었는데 이제는 일억 원까지만 해주겠다, 뭐 이런 특징. 그리고 신용대출도 규제합니다. 신용대출도 본인의 소득 한도 내에서만 제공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연소득이 일억 원이면 일억 원까지만 대출을 해주겠다, 신용대출. 그리고 지금 주택담보대출이 경우에 따라서 뭐 한 사십 년, 뭐 청년 세대는 최대 한 오십 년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 주택담보대출에서의 대출 만기도 삼십 년으로 축소합니다. 뭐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뭐 정책 대출 쪽에서도 여러 가지 규제 사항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전세 대출에서의 보증 비율도 올해 연초에 구십 퍼센트로 줄였습니다. 그걸 다시 한번, 그래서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건 이제 바로 시행이 아니었고요. 그래서 한 팔십 퍼센트로 줄이다 보니까 전세 대출을 받는 것도 지금 여의치 않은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의 이슈는 이겁니다.
아, 이 육억 원이라는 한도를 통해서 얼마나 시장에서의 영향력이 있나에 대한 게 궁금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합뉴스에 이제 제공을 한 게, 어, 지난주 이십칠 일자 기준으로 이제 대책이 나오고서 제공을 했는데, 실제로는 유월 이십구일자에 이제 연합뉴스에서 제목을 보시면, 아, 초강력 대출 규제, 서울 아파트 칠십사 퍼센트 그리고 열여덟 개 구가 대출 감소한다. 아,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서울에 있는 그 아파트를 기준으로 하면 한 백, 한 팔십만 채 정도가 됩니다. 백팔십만에서 한 백구십만 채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거래가 안 되는 물량들을 제외하면 한 백칠십일만 채, 그러니까 임대를 제외한 거죠. 거기에서 그 백이십칠만 가구 정도가 이 대출 규제에 타격을 받는, 어, 대상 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고려했을 때, 그러면 실제 서울에서 그 육억 원이라는 한도상에서 평균을 한번 대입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대책 발표할 때 정부 입장을 보시면 전체, 그러니까 육억 원 이하에 해당되는 대출이 한 구십 퍼센트고 육억 원 이상에서 대출받는 수요는 한 십 퍼센트다, 이렇게 그 명시를 해놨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그럼 이십 퍼센트가 서울로 왔을 때는 칠십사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타격받는 대상이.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서, 저희 이제 부동산 알일일사 시세 기준으로 보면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십사억 육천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한 십오억 정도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보통 엘티브이, 주택담보 인정 비율에서 한 육십 혹은 칠십 퍼센트 뭐 최대치를 적용을 받았다. 그러면 원래는 한 구억 원에서 한 십억 원 정도의 대출이 가능했는데, 이게 지금 이제 기준으로 보게 되면 육억 원까지만 대출이 되니까 실제로는 한 구억 원 정도의 현금이 필요해졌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연합뉴스 기사상에서 보시면 한 팔억 육천 정도 이상의 현금을 쥐고 있어야 서울에서 이제 아파트라는 자산을 매입할 수 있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 건데, 다만 이거를 이제 평균으로 보게 되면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강남 삼 구에 가거나 혹은 비싼 지역, 용산구 뭐 이런 지역에 가게 되면 사실은 현금이 더 많이 필요해지게 되는 거고요. 반면에 이 대상 안에서도 서울 이십오 개구 안에서도 그래도 한 육억 원까지 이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지역들이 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구로구에 가시면 평균 가격이 한 팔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최대 한도 육억 원 이내에서 어차피 움직이니까요. 상관이 없는 곳이 되는 거고요. 노원구도 그 평균 가격이 칠억 원이 채 안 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서의 규제 대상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은평구 쪽에 가시면 한 팔억 칠천 정도 되니까 마찬가지로 지금의 규제 상황에서 크게 문제는 없다. 그리고 중랑구 쪽에도 가시면 어, 한 칠억 원 정도 평균 가격이고요. 그 외에 이제 제가 설명 안 드리는 지역들은 사실은 대출 감소폭이 상당하다. 현금이 수억 원이 더 필요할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지역 중에서는 어, 성북구 정도가 한 팔억 육천 정도 평균 가격이니까 이 대상 안에서 사실은 뭐 크게 위축되는 정도는 약하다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도봉구도 보시면 평균이 한 육억 원 정도 됩니다. 어, 그리고 금천구도 육억 오천, 관악구도 평균적으로 팔억 이천, 그리고 강북구도 한 육억 칠천 정도니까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우려해야 되는 건, 그래서 이런 규제들을 했을 때 여러 가지 이제 풍선 효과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풍선 효과를 단순하게 그 보자면 이런 거죠. 아, 중저가 지역 쪽으로 아, 이 수요가 퍼질 수 있겠구나. 근데 이 부분은 한 가지만 보고 계신 거예요. 풍선 효과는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일단 첫 번째, 매수, 이 주택이라는 자산을 매수하려고 했을 때 대출 규제가 훅 들어오게 되면 일단 바로 포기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풍선 효과인데, 중저가 지역으로 수요가 이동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에서 보는 서울 외곽지, 뭐 노도강, 금관구 지역으로 수요가 이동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대출 한도상에서 큰 피해가 없는 지역들 중심으로는 외부에 있는 수요까지, 한마디로 조금 더 고가에 해당되는 일 급지, 삼 급지를 선택하려는 수요가 중저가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다가 일단 첫 번째 풍선 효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풍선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지역을 포기를 못하는 수요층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요? 이 경우는 전세를 끼고 매매하는 수요로 돌아섭니다. 일단 소유권을 가져오자 방식이 되는 건데, 지금 우리가 공식적인 금융, 이른바 그 은행권에서의 대출을 받을 때 제한을 받게 되면 아무래도 수요가 사금융 쪽으로 이동하게 되거든요. 이게 두 번째 풍선 효과입니다. 그럼 사금융의 대표성 있는 유형은 뭐냐? 그러면 전세 레버리지죠. 그래서 개인과 개인 사이에서의 전세금 수준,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우리가 마포구에서 한 이십억 원짜리를 아, 이게 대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대출이 안 나온다. 근데 알고 보면 전세금은 한 십억 원 정도 형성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세가율 이른바 한 오십 퍼센트 수준인 거죠. 그러면 육억 원 캡을 씌운 것보다 사금융 쪽에서의 레버리지가 더 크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일단 전세를 끼고 내 소유권을 가져오자 로 돌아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포구에서 매입하려는 수요가 반드시 인접지역인 서대문구, 은평구로 넘어가는 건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풍선 효과가 좀 시장에서는 나중에 시장 왜곡으로 나올 텐데, 이른바 매수 포기입니다. 전세를 끼고 매입하는 것도 포기, 대출을 활용해서 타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도 포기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분은 어차피 실수요자 중심에서 내 집 마련을 하려던 수요였는데 그럼 어디로 갈까요? 전월세 시장 쪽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 전월세 시장 쪽으로 넘어가는 이유는 본인의 교육, 자녀의 교육, 혹은 본인의 출퇴근 수요가 가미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거지 이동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전월세 시장 쪽으로 수요가 이동하는 거죠. 매매 수요가 전월세 시장 쪽으로 이동하면 전세와 관련된 규제 사항까지 앞서 브리핑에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전세가율을 낮춘다. 그러면 급격하게 월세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월세 가격이 오르게 되면 전세 가격도 오릅니다. 근데 이 부분을 해석을 잘못하시면 월세로 이동하니까 전세 가격은 빠질 수 있구나 이렇게 인식하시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거기에 이제 또 가미를 하자면 사실은 서울 쪽 혹은 수도권 쪽에서 뭐 내년까지 또 공급되는 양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또 전월세를 자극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세 가지 풍선 효과에서 중저가 지역 쪽에 수요가 이동할 수 있다, 하나. 그리고 전세를 끼고 매매 사금융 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전월세 시장이 굉장히 불안해질 수 있다. 아, 이 부분들이 일단 당장의 풍선 효과로 좀 보셔야 되고, 여기에 의한 왜곡 효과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전월세 시장이 불안하든 갭에 의해서 그 지역의 수요로 이동하든 결국은 육억 원이라는 한도 내에서 움직이려는 수요 때문에 결과적으로 잘 보시면 지금 서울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경기도는 평균 가격이 육억 원 수준입니다. 뭐 물론 이제 과천 같은 지역들 혹은 판교 같은 지역들은 서울 수준 이상 비싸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평균은 육억 원 이하에 있고요. 인천 같은 경우도 평균 가격이 한 사억 오천 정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경기 인천 쪽에서 서울 인접지 지역 쪽으로 이동하는 수요도 꽤 있다라고 일단 평가를 하고, 수도권에서의 대출 규제에 의한 파장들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슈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